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얼마 동안 우리가 강의를 하지 않고 좀 쉬었습니다. 그동안에 많은 내용을 여러분 앞에 강의해 드렸습니다. 주로 기독교에 관한 이야기고 또 오늘 우리나라의 교회 현실이 잘못된 점이 많고 실로 암담한 그런 신앙생활, 교회에서 진실된 사랑의 의미를 느낄 수 없다 이런 말씀도 드렸고 매우 비판적이고 또 기독교 교회의 그 잘못됨을 지적하고 심히 걱정한 강의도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은 저 자신을 포함해서 우리 그리스도인 전체가 함께 반성해야 할 일이고 우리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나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4월 21일이 또 금년의 부활절인데 한 달 좀 못 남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막달라 마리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얼마 전에 영혼을 위한 목회자, 영혼의 목자의 시리즈로 제일 먼저 예수님의 그 목회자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베드로나 바울 이야기를 하기 전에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서 말씀드린 일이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사실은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그런 사이였으며 또 그 12 제자들보다 먼저 예수님과 만나서 제자가 되었고 또 당시 자기 혼자의 그 경제력을 가지고 예수님의 그 모든 그 경제적인 면에서 지원을 한 사람이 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추측컨대 막달라 마리아는 돈이 있었던 그런 입장이고 또 예수님을 따르게 된 것은 자기 자신이 일곱 귀신이 들려서 아주 그 정신병자로서 오늘날로 말하자면 완전 정신병자로서 고통을 겪은 그런 중에서 예수님이 안수하여 또 예수님이 그러한 그 더러운 귀신, 7가지 귀신을 내쫓고 건강한 그런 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 데 대해서 항상 감사하고 예수님 곁을 가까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다 예수님의 고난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외면하고 함께하지 못했는데 많은 여성들이 나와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메고 가는 것을 보고 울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시온의 딸들아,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네 자신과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일도 있고, 또 그와 같은 많은 여성들의 그 행렬 속에 막달라 마리아가 함께 하여서 그 갈보리 산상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현장을 목격했으며, 또 십자가를 아래서 껴안고 그 보혈의 피를 흘리는 예수님, 그 안타까워서 울었던 그런 체험이 있고, 또 십자가에서 그 예수님의 그 유해를 내려서 아리마다 요셉의 무덤에다가 안치할 때 그 장례의 모든 그 어려움을 진두지휘하고 다른 여성들과 함께 도맡아서 예수님을 십자가로부터 내려서 장례를 지냈습니다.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상당한 그 죄를 지었다고 해서 극형에 처해진 사람을 그거를 십자가에서 내려서 그 유해를 운반해서 안전하게 그 매장하고 장례를 한다고 하는 그 사실이 사실 그때 당시로서는 허용이 될 수가 없었던 유대인들의 편에서나 로마인들 편에서 그러한 것이 자연스럽게 허락되는 입장이 아닌 데서 상당한 그 용맹함과 노력과 요구와, 그래서 십자가에서 유해를 내려서 안전한 묘지에 매장을 했다. 이건 상당히 어려운 일이었고 남성들도 하기가 힘들었는데 막달라 마리아가 이 일을 감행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그 유해에 기름을 바르기 위해서 그 사흘 만에 무덤에 갔을 때 무덤 문이 열려 있고 무덤이 비어 있는 것을 제일 먼저 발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가서 누가 우리 주님의 유해를 가져갔다. 어떻게 된 것이냐, 이거 되찾아야 되지 않겠느냐 이러고 그 부활하셨다는 생각을 못하고 유해를 누군가가 꺼내갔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을 찾겠다고 생각한 자체가 아주 용맹스러운 것입니다. 만일에 부활하시지 않고 누가 그 돌문을 열고 그 안에 장사 지낸 예수님의 유해를 가져갔다. 그건 무서운 일입니다. 소름 끼치는 일입니다. 그래서 다시 찾겠다고 생각하는 것도 용감한 일입니다. 십자가에 처형된, 극형에 처형된 그때 당시 최악의 범인이라고 인정된 사람을 다시 그 십자가에서 내려서 안전한 데 매장한다. 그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게 그냥 그렇게 자연스럽게 허락되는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반대를 무릅쓰고 또 그런 것을 못하게 하는 그때 당시의 분위기를 용감하게 사람들을 설득시키고 주님을 우리가 내려서 안전한데 장사 지내겠다. 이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활하신 예수께서 마리아 이름을 불렀다고 합니다. 마리아야, 내게 가까이 오지 마라. 내가 아직 아버지에게로 갈 때가 되지 아니하였다. 내 몸은, 부활한 몸은 네가 만져서는 안 되는 그런 영적인 몸이니라, 이런 말씀을 하셨다. 그거 아닙니까? 우리가 복음서에 기록된 내용 속에서 막달라 마리아가 얼마나 그 예수님과 가까웠는가, 또 얼마나 용맹스러운 그런 입장에 있었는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되는 그것을 가까이서 보았고, 또 그 아직 백부장이 있고 군인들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 데서 십자가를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리고 안타까워하고, 그런 모든 것이 그 막달라 마리아의 그 모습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그 증거자로서 여러 사람들로부터 그 요청을 받았을 것입니다. 주님에 관해서 한번 체험담을 이야기하시오. 그것이 초대교회에서는 예수님과 가까이 지낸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비롯한 그 제자들의 예수님과의 함께 행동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과 지난 그 사건이 어떠했느냐 하는 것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아마 모르긴 하지만은 막달라 마리아가 상당한 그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이 있었기 때문에 초대 교회에서는 매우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런 사도 중에 사도로서 여겨졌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막달라 마리아가 복음서를 기록했다고 하는 것이 발견됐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복음서, Gospel of Mary Magdalene 그런 것입니다. 이것은 그때 당시 그 12 사도들이 모두 남자고 막달라 마리아가 여자로서 뭐 제자다. 여기서 어떤 남자들과의 라이벌의 대상이 돼서 노골적으로 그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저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을 멀리하소서, 자주 옆에 두고 만나지 마소서 이렇게 할 정도였고, 또 아마 그 초대 교회에서 그 막달라 마리아가 나타나서 무슨 그 복음을 전하든가 그랬을 때 상당한 그 12 사도들로부터의 그 거부 반응과 이런 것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가 아주 그 높은 지성을 가지고 있고 또 그 아주 뭐 천박한 그 매춘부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들을 정도로 아주 그런 천박한 여인은 아니었을 것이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가 이 복음서를 그리스어로 썼습니다. 코이네 그리스어로 썼습니다. 그 코이네 그리스어로 썼는데 이집트어로 번역된 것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언제 이것이 발견됐느냐? 1896년에 이집트 카이로에서 독일 학자 칼 라인하르트라고 하는 사람이 돈을 주고 이 마리아 복음서, 막달라 마리아 복음서의 그 이집트어로 번역된 것을 구입했습니다. 그래서는 그때 당시 그 막달라 마리아의 복음서뿐만 아니라 요한의 그 글이라고 해서 전해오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라는 그런 글이 있었고 베드로의 사도행전이라 베드로가 사도행전을 썼다고 하는 그런 글들이 한꺼번에 있었습니다. 그것을 돈을 주고 다 사가지고 독일의 베를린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그 이집트어로 그 기록된 막달라 마리아 복음서는 맨 앞에 첫 그 부분이 약 6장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래서 분실됐죠. 여섯 장이 없는 겁니다. 그렇게 되었는데 그것이 그리스어로 그 막달라 마리아가 친필로 썼는지 누가 베꼈는지 모르지만은 그리스어로 된 것이 그 옥시링코스에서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1955년에 베를린으로 그 보내져 가지고 8502번이라는 그 codex number로서 베를린의 이집트 박물관에 거기에 소장되었습니다. 칼 슈미트라고 하는 사람이 이것을 번역을 해서 출간해 내려고 하는데 1차 대전과 2차 대전 전쟁 중이라서 번역한 것이 출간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1955년에 칼 슈미트라고 하는 사람이 독일어로 번역을 해서 그것이 제일 먼저 인쇄된 그 독일어로 번역된 것으로서 막달라 마리아의 복음서라고 하는 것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1983년도에 그 이집트의 나그 하마디 그 문서가 발견됐는데 거기에서 또 그 그리스어로 된 막달라 마리아의 복음서가 발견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집트 번역과 두 개의 그 그리스어로 쓰여진 거, 그것이 막달라 마리아의 친필이 아니라 누가 그것을 베낀 것 같습니다. 그런 것이 남았는데 그 그리스어로 된 거는 완벽히 남은 게 아니고 그냥 그 조각지로 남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 이집트어로 번역된 그런 거와 같은 내용인데 그리스어로, 코이네 그리스어로 기록됐습니다. 그렇게 돼가지고 그것이 참고가 다 돼가지고 그 1990년 독일이 통일되고 그러던 때입니다. 그러던 때에 그 영어로 막달라 마리아의 그 복음서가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막달라 마리아의 복음서 Gospel of Mary Magdalena 것이 세상에 알려지고 또 그 내용이 점점 무슨 내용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알려지고 있습니다. 주로 그 예수님의 그 가르치신 가르침이 기록되어 있는데 종말에 관한 이야기와 죄의 본질과 영혼의 그 본질, 영혼이 본질이 무엇인가, 죄의 본질, 그리고 소위 인간의 몸과 지구는 같은 입장이다. 그래서 인간의 몸 안에 그 영혼이 들어있는 것처럼 지구의 몸, 지구가 하나의 몸이라 그러면 거기에 영혼 역할이 우리 그리스도인이다. 이 이야기는 그 상당히 한참 아마 이 막달라 마리아의 복음서 이후에 기록된 걸 겁니다. 그 한참 기독교인들이 박해를 당하고 그럴 때 디오그네트라고 하는 그 이집트의 공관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그 기독교인들에게다가 질문한 게 있습니다. 세 가지 질문. 거기에 대해서 답변하면서 마지막에 지구를 사람의 몸에 비교하면서 우리가 몸을 가지고 있으면서 영혼을 가지고 있듯이 지구가 인간의 몸이라고 할 때 지구에도 안에도 영혼이라는 게 있을 게 아니냐. 그 지구 내에서 영혼의 역할을 담당한 존재가 우리 기독교인들이다. 이 이야기는 막달라 마리아의 복음서에 먼저 이야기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막달라 마리아가 쓴 복음서, 이것이 그동안에 많은 그 신학자들에게서 그 말이 많았고요. 또 막달라 마리아가 이런 복음서를 기록을 했을 때에 예를 들어서 베드로나 뭐 안드레나 누가 거기 레위나 필립이나 그 유명하다는 그래도 뭐 예수님과 가까웠던 제자들이 매우 비판적으로 생각했을 겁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복음서를 기록했다 인정을 안 했을 겁니다. 우선 여자고 뭐 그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했겠느냐, 응? 뭐 공부도 안 한 여자고 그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12 제자들도 뭐 바울 사도처럼 빼어나게 학식을 가지고 있고 공부하고 그런 사람들은 한 사람도 없었죠. 뭐 사도 요한이 좀 공부했다고 하는 건 그건 나중이고, 그도 자기 그 형인 야고보와 함께 어부의 그 생활을 했던 그런 뭐 공부는 안 한 사람입니다. 그래도 요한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철학적이고 로고스에 대한 얘기를 하고 뭐 상당히 수준이 높은 그런 학식이 높은 사람이 쓴 것처럼 보이는 그런 겁니다. 그 세계 공관복음서보다도 요한복음서는 훨씬 더 철학적이고 그런 사변적이고 그런 내용이고, 또 요한서신, 요한 1서, 2서, 3서, 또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뭐 이런 것은 상당한 수준의 학식이 있지 않고서는 쓸 수 없는 그런 문장력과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볼 때 사도 요한이 지성이 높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막달라 마리아가 쓴 글이라고 하는 것은 우선 뭐 그때 당시 여자들을 인정 안 할 때고, 여자가 무슨 공부를 했겠냐, 뭐 여자가 무슨 복음서를 쓰느냐 이런 거, 또 그래서 그리스어로 쓴 것이 별로 인정받지 못했으나 이집트에 있는 그 기독교인들은 막달라 마리아의 복음서를 굉장히 중요한 예수님을 이해할 수 있는 직접적인 문헌이다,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어로 번역이 되지 않았느냐. 그리고 그것이 앞에 6장만 분실됐지만은 나머지는 아주 양호한 상태로 남았습니다. 근데 그 그리스어로 된 것들은 뭐 50% 이상이 그 분실됐고 조각지로 남았고 그런 겁니다. 그래도 내용을 전체를 알 수 있는 것은 이집트어로 번역된 겁니다.
이집트에 살았던 기독교인들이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또 막달라 마리아의 그 어떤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에 대해서 의미를 두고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었던 여성이고 예수님의 고난을 체험했고 눈으로 보았고 함께 안타까워하고 그랬었다. 그런 예수님의 고난의 현장에서는 12사도, 12 제자들은 참석한 일이 없었다. 그런 겁니다. 그러나 이제 요한은 사도 요한이죠. 요한은 그 십자가에 있어서 예수님이 그 요한에게다가 어머니를 부탁하고 뭐 그런, 그러니까 12 제자 중에 그 요한, 사도 요한은 십자가에 처형할 때 그 자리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 막달라 마리아가 그렇게 무식한 여자고 또 무슨 천박한 여자고 그런 뭐 매춘부고 그렇지 않다는 그런 것이 입증되는 것이 이 마리아의 복음서입니다. 이것은 누가 대필해서 쓰고 막달라 마리아가 썼다고 하는 것은 아니고 막달라 마리아가 직접 쓴 것으로 그렇게 오늘날 공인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좀 그 조각지로 남았지만은 그리스어 원본, 그리스어로 쓴 그것이 상당히 그 두 개가 발견되었는데 이집트어로 번역된 것만큼 그 양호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그 내용 전체가 파악이 안 되지만은 이집트어로 번역된 것은 앞에 6장만 없는 것인데 그 내용이 전부가 양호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그 6장 없어진 그 내용은 일부분이라도 그 다는 아닌데 부분적으로 그 그리스어로 남겨진 그 조각지에서 그 내용을 보충할 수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1990년대 독일이 통일되고 그랬을 때에 영어로 막달라 마리아의 복음서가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1983년도에 독일어로 번역된 것이 인쇄가 돼서 먼저 세상에 알려진 바 있습니다.
이제부터 오늘은 그 서론으로 막달라 마리아의 복음서에 그가 어떻게 해서 발견됐는가 또 그런 말씀을 드리고, 막달라 마리아가 그런 글을 쓸 만한 지성을 소유한 그런 여성이었고, 예수님과는 어느 사도들보다 가까이 예수님과 그 예수님의 특히나 고난에 동행했다. 예수님의 고난의 역사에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입장에 있었다. 그래서 이제 다가오는 부활절에 특별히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서 복음서에 있는 내용도 좀 거론하고, 막달라 마리아가 직접 썼다고 하는 복음서 내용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막달라 마리아 복음서, 막달라 마리아 복음서, The Gospel of Mary Magdalena, 첫 번 강의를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